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것은 우리가 물리칠 수 있지만 우리의 죄를 정죄하고 죄인으로 규정하고 우리를 위선자로 부르는 것은 아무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 앞에는 모든 사람이 망가집니다. 그 앞에는 모든 사람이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교회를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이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이것이 어차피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는데 하나님의 전략은 죄인을 구원하는 것이지만 마귀의 전략은 죄인이 자기 자신을 죄인으로만 생각하게 만들고 그래서 더 이상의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고 자포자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반대예요. 믿음은 내가 죄인이고 내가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내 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의를 의지하고 예수님의 은혜가 그럼에도 나에게 족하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고 내 의를 믿는 것도 아니고 내 믿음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내 믿음은 보잘것없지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이 두 쪽이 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므로 만세반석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에게 있는 것인데, 만일 예수님마저도 죄인을 배척하신다면 그들은 어디로 가라는 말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그 당시에는 사람들에게 따돌림을 받는 여인이었는데 성경에 기록이 됨으로써 가장 유명한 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참 역설적이지요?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았던 세리 삭개오 같은 사람, 또 막달라 마리아 같은 사람, 가장 인기 있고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여인이 대낮에 우물, 물을 길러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여성을 반겨주지를 않습니다. 따돌립니다. 요즘 말로 하면 왕따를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물을 길러오는 아침이나 저녁 시간을 피해서 가장 더운 대낮에 혼자 물을 길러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 이 여자가 따돌림을 받았느냐? 세 가지 이유인데 소위 트리플 왕따입니다.
첫째는 사마리아 사람이기 때문에 유대인이 따돌립니다. 둘째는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들이 따돌립니다. 셋째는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따돌립니다. 따돌림을 받는 사마리아 사람도 이 여자를 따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내게 물을 달라고 하셨을 때 그 여자의 대꾸가 구 절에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 그 말은 왜 당신은 나를 따돌리지 않느냐는 말입니다. 유대인 남자인 당신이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말을 걸고 나를 따돌리지 않느냐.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의 정신이 있습니다. 사람이 따돌린다고 예수님도 따돌리게 되면 여러분, 그것은 끝입니다. 그건 끝입니다. 예수님을 예수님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정신입니다. 이 예수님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칠 절을 보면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저런 여자에게 말을 거시느냐? 예수님의 뜻이 순수하다는 것을 제자들은 누구도 누구든지 압니다. 예수님은 늘 병자들을 찾아가시고 문둥병자를 고치시고 세리를 찾아가시고 그걸 제자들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런 정신을 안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예수님이 어떤 그런 구원의 길을 제시할까? 여기에 대해서만큼은 제자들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통틀어서 예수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 같은 분이 구약에도 없고 신약에도 없습니다. 구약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을 예언하고 예고하지만 구약 성경 어디를 보아도 예수님 같은 정신을 표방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유사한 인물이 있다면 요나입니다. 요나가 니느웨 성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니느웨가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니느웨 성을 찾아가기까지는 했지만 니느웨가 회개하고 구원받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래서 그게 구약 성경의 한계요. 어떻게 보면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은 죄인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까지는 하지 못하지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는 것을 못 봐줍니다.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이든 신약이든 예수님 같은 정신을 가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나마 신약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던 것은 본인들이 그런 사랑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든 바울이든 본인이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 사랑 앞에서 그들의 편견이 무너지고 미움이 무너지고 완악한 마음이 무너지고 비로소 주님 앞에서 항복을 했더니 주님의 정신이 그들 안에서 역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독교를 배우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기독교는 인기가 없을 수 있지만 예수님마저도 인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가 인기가 없는 이유는 예수님을 닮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지 않은 면도 있지만 오히려 거룩하게 되려다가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지 않는 그 이유가 아마 더 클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독교는 그릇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러나 그릇이 너무 커져 버렸어요. 그릇에 너무 전통이 많고 그릇에 너무 사연이 많다 보니까 그 그릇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데 그릇이 담고 있는 예수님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원치 않아요. 그릇은 초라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보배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세상 사람에게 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은 목마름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오해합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저 사람은 비인간적일 것이다. 저 사람은 나와 다를 것이다. 저 사람은 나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재미가 없다. 아, 이것도 억울한 누명이지요. 예, 목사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것이다. 뭐 이런 누명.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목마름을 모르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본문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자신의 목마름에 대해서 솔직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만 이제는 예수님이 주시는 물로 만족하겠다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할렐루야. 자신의 목마름을 누구보다도 솔직하게 압니다. 사람의 목마름을 이해합니다. 다만 이제는 예수님이 주시는 물로 만족하리라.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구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이 나에게 족하다고 믿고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이 사마리아의 여인의 기도와도 같은데, 주여 내게 이 물을 주사 나로 다시는 이 여기 물길로 오지 않게 하소서. 십오 절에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간절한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